아, 은주네 집 내 유튜브에 나와도 돼?
우리 집 유튜브에 못 나와.
은주야.
아, 이걸 나와도 돼.
몰랐 하겠어요.
우유 필요 없어요.
아, 저는 괜찮아요.
우유 안 먹어요?
더울 때 우유 안 먹어요.
헉, 오늘 진짜.
더울 땐 투명한 걸 먹어야 돼. 그렇게 탁한.
여기 신당동 맛집 베이커리 텐. 에그타르트 존나
까보세요.
샤넬?
네, 어떻게 알았어요?
와, 미친.
한나가 이제 명품에 관심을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저 새끼 왜 이렇게 명품에 관심이.
남자친구가
어머니 대박이다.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어머니 남자친구가 사주신 거야?
맞아. 두 개.
<laughs> 두 개씩 버려야 되지?
두 가락?
그냥 쓰레기통에.
한쪽에다가 아니 저런 지퍼백 있잖아.
아, 비닐, 아니, 이거 비닐, 비닐 담아서 버려야지.
저런 데다 넣어야 돼. 가 만들어진 개성주악.
쿠키 나와. 맛있다.
통통이야.
좀 더.
그니까 이웃집 통통이 그 쿠키 같아.
여기랑 여기를 겹쳐서 확대해서 여기만 나오게 찍으면 되더라!
그래. 그렇게 해봐. 이렇게.
너무 시끄럽다. 오디오 이거 편집 불가능하다 그냥.
에탄은 제가 먹을게요.
지금 편집하지 마. 어차피 망한 유튜브니까.
그럼 갬성 음악 넣어. <laughs> 소리.
딴다다라라.
여기 갬성 음악이 해주세요.
야, 우리 집에 베베가 왔어요.
자동 모자이크 하래.
자, 그리고 이거.
더럽다. <laughs> 더럽다.
자, 이거 봐주세요.
아.
맛있겠죠?
네 소리가 제일 들어.
자, 맛있겠죠?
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네가 만든 것보다?
나 약과 쿠키, 나 개성 주악 먹어보고 싶어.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쫙쫙.
이렇게 유튜브처럼 나와야 되거든요. 망한 유튜브?
근데 괜찮은데, 걔?
망한 유튜브. 유튜브.
갬성 좋은데?
바삭한데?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닌가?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집청. 근데 교정기 괜찮아?
이거 조청까지 네가 만들었어?
집청 만들어야지.
집청이 아니고
오.
<laughs> 아니, 그 정도라고?
조청. <laughs> 이거 찹쌀이야?
딱딱하긴 한데,
쫀득쫀득해.
찹쌀이야.
근데 맛있어.
존나 맛있는데?
와, 이거 먹고 갑자기 소곱창 <laughs> 안녕하세요.
야, 얘들아. <laughs> 인사해.
주악 주악? <laughs> 주악 주악.
인사하라고.
오디오가 너무 겹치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양아치?
처럼 얘기해. <laughs> 우리가.
그러니까 인사하라고.
안녕하세요.
아니,
<laughs> 어우, 씨. 그냥 칼을 갖다 줄까?
아니 괜찮아. 와우.
누가?
아가리 조심해서 먹어. 아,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 눈치 개보기.
진짜 잘 잡을 수 있어.
이거 먼저 먹으면 맛.
애들 왜 이렇게 잘 나대냐, 요새 애들.
담담담담담담.
깜짝 놀랐잖아. 나 <laughs> 방금 뭔 상황인지 눈치.
색깔이 리터치 받아야 될 것 같아, 얘.
안 남는 거야? 아, 흐려졌다고? 리터치 받으러 가.
근데 원래 받고 3개월 뒤부터 하는 게 좋대,
그래도 나 저녁에
아, 진짜?
리터치를.
오빠들랑 라면
3개월이 안.
뒤에 거울 보라고 얘들아.
모자이크 먹어줘. 안녕.
안녕. 아, 사진이 아니구나.
조용히 하라니까 말.
<laughs> 아무도 안 들어.
근데 왜?
내 인생에 하등 도움이 안 돼.
지우면 되잖아.
어?
소리 못 지워?
그러면 여기서 음식 하는데 도로롱 또롱 오세요.
뭐가 싫어?
아니, 남자친구가 싫은 거야. 이게 불편하지.
그게 싫은 거지 뭐.
와!
잘한다 역시.
묵직하다잉.
술 마시는 애는 달라. 이게 아니 이게
왜 이게 하루 이틀 되는 게 아니야? 야, 나 이거 숟가락으로 따는 거 배웠어.
안 한 번에 딸 수 있어? 한 번에 멋지게 딸 수 있어?
근데 그때 땄는데 숟가락이 반으로 갈렸다니까?
야, 그게 손잡이 위치가 잘못됐는데?
숟가락이 반으로 갈렸다고?
아유, 봐봐. 저거 메가리 없는 거 봐.
존나 팅 소리 나는데?
저 메가리 없어. 한참 못, 힘이 한참 모지라.
따게 해주세요.
저희 맥주잔 한 개만 주세요.
오!
땄어요.
얼굴 못 사먹는 영상.
어. 잠깐만. 이게 나야. 사실 네가 거기다 따놨어.
아, 여기 좀 이러다 장 깬 적이 있어서 무서워가지고.
맞아. 오늘 뭐 겜데이예요, 겜데이.
건배사 누가 할 거야? 호주인이 해.
호주인.
내
감사합니다.
이 팔팔 끓는 것도 같이 나오게.
누가 건배사를 해요.
이하여, 이하여.
이하여.
치킨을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아가리 썩어.
잘 먹을게.
아구지를 닫아.
아구지 열어.
아구지 열어.
먹고 바로 닫아.
2차 왔어.
너랑 너랑 나온 거 아니야?
2차 왔어요.
아니, 이제 셋이서.
아우, 좀 하나, 둘, 셋.
아, 사진 못 찍었어. 뭐 얘 거기에 뭐 그거 있어?
고양이 있잖아.
지분 있어?
미아, 미아, 미아.
어머, 이거 다 나왔어. 이거 카메라 다 나왔어.
와, 연기 나는 거 봐. 김 나는 거.
얼굴 때문에 못 써, 이 영상.
입만 나왔어야지.
미안하다고 해. 미안하다고 지금 해.
창문 내려. 동호대교에서 이래야 되는 거야?
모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거구나. 와, 되게 매력 없다. <laughs>
와, 장한나 흑역사.
와, 콩깍지가 이런 거구나. 한국의 12시 반 풍경. 감사합니다.
요거 드실 때 크림을 많이 드시면 맛있어요.
시간들이 위로하네. Still go anywhere. Still go anywhere.
네.
안 돼.
비빔막국수, 들기름 막국수, 감자전.
그 뭐지 엄마? 살이 찐 대게들 뭐라고 하지? 아, 육수 달라 그러고. 이빨 엄청 끼겠다.
난리도 구름 난리도 없고.
흑임자야? 아, 김이.
수렵 채집하시는.
채집걸.
이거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건가? 전원일기. 혹시 이거 인테리어인가? 홍대입니다. 일단 이렇게 밑에도 들어있네.
밑단은 별로 안 됐는데?
어? 여기는 조심해. 근데 잘 깨져, 잘못하면.
나 20살 이후로 나 원래 이거 한 번에 다 안 먹는 거 알지?
근데 좀 앉아서 먹으면 안 돼? <laughs> 아, 정면에서 찍어서 잘 됐어. 아, 다시. 아, 됐어. 하나 더.
제로 슈가로.
슈가만 제로면 뭐해, 근데?
제로 슈가 달라고.
아니 이거에 잎향 이거야. 병신아. 수저.
잠깐만. 케이크 파래. 네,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공주님이야? 아니, 공주님이 이렇게 더럽게 먹어?
응? 야미.
인스타그램 반에.
미야오. 나는 애옹이다.
저기 카우보이 씨?
진짜? 근데 쟤 왜 무뼈 시켰어?
올려.
쟤 무뼈를 좋아해.
어? 네가 무뼈 시켰잖아.
네가 시켰잖아.
무뼈밖에 없어, 여기 얘들아. 무뼈밖에 없어.
그래?
아니야, 여기 닭
무뼈밖에 없어.
뼈 있어.
염통. 아, 그러네. 닭 목살.
생각했으면 내가 T라고 말 안 했겠지.
Are you fucking tea? 갈매기 티?
왜?
먹어봐.
내리지 마!
이거 담아, 내 담아.
아, 좀 그래.
이게 다 한다.
꺼라 짝먹. 오.
아, 뭐야. 재미없다. 아, 이렇게 다각도로 찍어주는 친구들이 어딨냐?
지가 와, 뭐야?
진격의 거인이다.
심해어야?
거인이다.
심해어예요?
피곤해. 아, 피곤해. 토였어.
응?
<laughs> 토였어. 저는 저희 집에 갈 거예요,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이잖아요. 저희 집에서 재워준다고 한 적 없어요.
등촌에 왔어요. 아니, 2층에도 자리 있던데. 진짜? 웨이팅 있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등촌 본점. 어. 고르셨어. 양념장이 고르셨어. 비주얼 압도세요, 아주.
뭐 마세요?
완전 윤기 좌르륵이야. 잠깐만, 근데 이거 나오면 내가 더.
아니요?
아니, 안 해. 그냥
젓가락처럼 먹으래요.
침이 막 나와.
맛있겠다. 사진 좀 찍어볼게요. 한번 포장해 가야겠다.
오, 뭔가 떡꼬치 맛이 나. 떡볶이가.
응.
안녕하세요.
나 너무 다리 너무 더워. 나 바지
그 소리 듣는 난 뭐라고 해서.
빨리 동영상 찍어.
네.
왜 찍어? 찍지 마.
아니, 제 유튜브용이에요. 제 유튜브용.
진짜로?
네, 목만 따요.
아, 정해져 있어요.
목 밑에까지. 네네.
그래서 뭐 1학년, 2학년 때는 주택, 2학년, 3학년 정해져 있고 지역도 정해지는데 5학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개인이 알아서 선택하는 거라서 규모.
5학년까지 학교를 다닌다. 네. 이것도 잘라. Whole grain이면 될 것 같아. 립이다, 립. 다시 호주로 갑니다. 호주에 다시 왔다. 이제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 유튜브에서. 아, 중국에 있다 여기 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비디오야. 비디오 좀 얄쌍하게 나오나요?
인사하세요. 그거 이제 그거 해주고 구독 좋아요 그렇게 해줘. 구독
좋아요? 아니, 알림 설정. 몰라.
구독자 70. 유명해지기 전에 친하게 지내세요.